소개받은 이용범입니다. 어, 저는 현재 원광대학교 한중관계연구원 에이치케이 플러스 동북아시아 인문사회연구소에서 에이치케이 연구 교수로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의 이제 그 연구 분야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포스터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제 학술사 슬래시 이제 그 한국 문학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주로 연구해온 영역은 초기, 어, 제가 말씀드린 이제 그 초기는 한국에 있어서 이제 그 한국 문학, 근대적 의미의 한국 문학 연구, 그리고 이제 그것들이 대학 제도 안에서 이제 그 성립이 되어 가던 천구백삼십 년대를 전후한 시기에 아, 어떻게 이제 이 한국 문학이라는 아, 그 필드가 만들어지고 그 만들어지는 과정에 다양한 이제 그 동역학들이 작용하고 있었는지, 어, 그러한 것들을 탐구하는 작업을 주로 수행을 해왔습니다. 어, 예. 이렇게 말하니까 또 이제 갑자기 표정들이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예, 저기 뭐야, 예, 아무래도 이제 익숙하지 않은 분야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어, 그, 일단, 어, 그, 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오늘이 이제 그 여섯 번째 멘토링이죠. 어, 사실 이제 저보다 앞에 다섯 분의 이제 그 훌륭한 연구자 분들이 필요한 것들을 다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것만 다 실천해도 좋은 박사학위 논문 이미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저도 지난 선생님들이 이제 그 하신 내용들 보면서 아, 대체 나는 무슨 얘기를 해야 하는 것인가 라는 이제 그러한 이제 그 좀, 음, 고민에 빠지기도 했었는데요. 근데 이제 그 뭐 여러 선생님들이 이제 그 하신 말씀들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잘, 어, 따라서 박사학위 논문 쓰시는데 그 집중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오늘, 어, 제 개인적인 이제 그 경험들 위주로, 아까 뭐 아마 이제 그 다른 선생님들 중에서, 어, 그 자료라는 이제 그 부분에 집중을 한 것은 또 이제 그 저만의, 어, 그 특, 특색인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지점들 이제 그 하나하나, 어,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좀 이제 그 경험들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대신에 이제 좀 앞부분에는 그래도 아, 박사학위 논문에 대해서 약간 좀 이제 그 설명을 하는 전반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쪽이 이제 그 후반부가, 아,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이제 그 약간 이제 그 생각해 볼 만한 거리인데요. 어, 저기 뭐야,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그 탄핵의 빌미가 되었었던 이제 이화여자대학교 이제 시위에서 건물을 이제 그 학생들이 점령을 했을 때 교수들이 와서 이제 니네 이러면 안 된다, 어서 나가라 그랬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그 대학에서 학생들이 교수들의 석사 논문을 가져와서 앞에서 읽었어요. 석사 논문 읽은 게 뭐 그렇게 대, 대단한 일인가? 아, 라고 이제 그 일반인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네, 이제 자, 석사 논문이라고 한다면은, 아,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진짜 아주 기초적인 논문을, 쓰, 논문을 쓰는 법을 익히는 것이다. 이렇게 한번 실습을 해보는 것이다 라고 받아들여지고 있죠, 현재는. 그래서 일 차 자료를 다루는 법, 뭐 연구사 정리하는 법, 또 이제 논리 구조를 어떻게 이제 그 기승전결을 갖추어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가, 그러한 것들을 이제 그 익히는 훈련임과 동시에 이제 그 일반적으로 학술지 논문은 전문적인 이제 그 심사위원 세 명의 이제 그 피어 리뷰를 거치잖아요. 어, 석사학위 논문도 이제 그 세 명의 심사자가 아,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그 삼 인의 피어 리뷰를 통과하는 경험, 어, 그러니까 어떻게 마-, 어떻게 보면은 매우 이제 압축된 학술지 논문 한 편을, 아, 그 만들어내는 경험에 가깝습니다. 아, 그렇고 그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그 석사학위 논문을 낭독한 것에 대해서 이제 그런데 이제 그 보통 사람들은 그렇죠, 일-, 이런 반응이 이게 임-, 그렇게까지 중요한 일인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이제 워낙, 아, 초보적인 단계에서의 작업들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제 그 부끄러워하는, 왜냐하면 이제 그 그때 나 자신이랑 지금 교수가 된 이후에 계속 이제 연구를 거듭한 나 자신과 이제 그 거리가 있으니까 이제 그것이 보이니까 그것을 이제 부끄러워하는 것인데, 그렇지만 그것도 좀 이제 좀 많이 옛날 얘기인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그 이천십 년 전후해서 나오는 석사학위 논문들 보면은, 어, 제가 있는 쪽 분야에서는 굉장히 이제 훌륭한 석사 논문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서 좀 이제 약간은 이제 그 농담으로 생각을 하시는 편이, 어, 요즘 경향을 생각해 보았을 때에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요렇게 이제 그 석사학위 논문에 대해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추천 석사학위 논문이라는 코너를 운영하는 학술지들이 제법 있어요. 어, 이, 이 학술지들의 추천 석사학위 논문을 찾아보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박사학위 논문이랑 다른 거잖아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그 요러한 이제 그, 아, 이 정도의 문제의식들을 석사학위 논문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구나. 동시에, 어, 박사 과정에 있으신 분이라면 사실 이제 그 학위, 학위 있는 건 석사뿐이죠. 나랑 이제 그 같은 레벨이고 동시에 애들 후배들이, 나의 후배들이잖아요. 자극도 받을 수 있고, 어, 이렇게 잘 썼단 말이야. 자극도 받을 수 있고, 또 동시에 학계의 최신 경향들이 이제 추천 석사학위 논문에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그 좋은 수준의 석사학위 논문을 낼 수 있는 데에는 지도 교수님들의 이제 그, 어, 역할이 이제 중요한데요. 왜냐면은 좋은 연구 주제를 이 학생이 가지고 왔는가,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또 혹은 이제 이러한 연구 주제로 연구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어, 지도 교수라는 뜻이고, 동시에 그것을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음, 그 대체적으로는 어, 좀 이제 그 실험적인 주제이거나 아니면은 아주 중요한 주제인데 그동안 보지 못했었던 관점에서의 접근 같은 것들이 이제 그 이러한 아, 석사 논문들에서 이루어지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서 여러분들 어, 그 각 학술지의 추천 학-, 석사학위 논문 코너들은 좀 이제 그 어차피 분기, 아, 분기에 한 번 정도 이제 그 나오잖아요. 대체로 학술지들은 아, 그때 아, 목차만이라도 확인을 하시는 것이 어, 흐름을 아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